먹어라. 빨리 물어, 빨리 물어. 운동각으로 빨리 물어. 콩아, 콩 이리 와. 콩 이제 하나 숨겨놨네. 저, 어? 이 돼지야. 요구르트 전마하고 맞짱 한번 뜰래? 응? 맞짱 한번 뜨고 물래? 점잖지. 마, 점잖아. 우리 요구르트는 촐랑촐랑 있는데, 어? 촐랑촐랑 촐랑거리는데. 하지 마라. 으르렁 하지 마라, 요구르트. 물어 가라부터. 요구르트야. 요구르트. 그만해. 요구르트 이리 와. 그러면 되나니. 노가리 뭐야지. 응? 욕심쟁이. 맞아. 저 못 찾나? 요구르트야, 하지 마라. 어! <laughs> 요구르트 이리 와. 하지 마라 했다, 요구르트. 싸우지 마라. 콩이 이리 와.